우선 뭐 매출, 이피에스 모두 다 예상치를 상회했고 특히나 순이익 같은 경우는 뭐 예상치를 상회했다라는 단어를 넘어 와이오와이 기준으로 삼백사십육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엄청난 폭발적인 성장성을 보여주었는데요. 특히나 이미 예상치가 이천팔백이십만 달러였는데 그것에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넘는 굉장히 긍정적인 실적 보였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외에도 뭐 일단 지금 힘스앤허스가 결국 이 구독자 기반으로 계속해서 좀 더 매출을 키우는 부분이 있는데 구독자도 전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상승했고 또 구독자당 한 명당 평균 매출도 팔십사 달러로 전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. 특히나 저 가이던스 역시도 예상 조금 더 상회시키면서 거의 사실상 유일하게 안 좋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그로스 마진이 칠십삼 퍼센트라는 거. 사실 칠십삼 퍼센트가 굉장히 높은데도 불구하고 이제 예상치가 칠십칠 퍼센트였기 때문에 유일하게 안 좋았던 거는 거의 그로스 마진 말고는 없는 실적 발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. 하지만 결과적으로 이 힘스앤허스도 실적 발표 이후 주가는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결국 그리고 그 하락을 하도록 이렇게 유도한 것은 장기 매출 전망인데요. 이제 이천이십오 년 매출 전망 같은 경우는 시장의 예상치를 상회했지만 이제 이천삼십 년 매출이 예상치를 좀 하회했습니다. 특히나 현재 상황에서는 이제 결국 이 비만 치료제 컴파운드 약물, 약물을 오월 이십이일부터는 이렇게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과연 이 일 분기까지는 이 컴파운드 약물로 인해서 긍정적인 실적 보이겠지만 앞으로 향후 몇 년간 이런 컴파운드 약물이 안 되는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실적 유지할 수 있을 것이냐라는 이런 시장의 우려가 있었는데요. 결과적으로 이러한 우려가 이렇게 좀 이천삼십 년 매출이 시장 예상치를 좀 하회했다는 점 때문에 주가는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이천삼십 년 이제 힘스앤허스에서 최소 제시했던 가이던스가 육십오억 달러였는데 월가의 컨센서스는 칠십팔억 달러였습니다. 다만 이제 일반적으로 조금 더 살펴볼 점은 원래 일반적으로 기업들이 가이던스를 제시할 때 이제 바운더리, 범위를 가지고 뭐 육십오억 달러에서 그 이상 얼마까지 이런 식으로 제시를 하는데 이번에는 이천삼십 년이 워낙에 먼 시점이다 보니까 그냥 최소 시점을 좀 제시를 했는데 워낙에 이 월가 예상치가 높았다 보니까 조금 더 차이가 크게 보이고 향후 나중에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서 전체적인 바운더리가 나오게 된다면 그때는 예상치와 비교했을 때 조금 더 차이가 줄어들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결과적으로 지금 시장의 우려를 키웠던 것이 비만 치료제인데 이 비만 치료제와 관련돼서 이 힘스앤허스 어떠한 전망, 어떠한 전략 가지고 있는지를 보면은 힘스앤허스도 자신들이 이 세마글루타이드 종료될 거 이미 예상했다. 그래서 자신들은 다양한 옵션을 제공을 해가지고 이러한 목표, 결국 자신들의 경영 성과 목표 달성할 것이고 그러면 그 주요 옵션이 무엇이냐라고 봤을 때 첫 번째는 자사의 경구 제형 비만 치료제다라고 했습니다. 특히나 이 경구 제형 같은 경우는 굉장히 높은 가성비를 가지고 있다라고 평가를 했는데 이 프리미엄 제품 대비 가격은 삼분의 일인데 효과는 삼분의 이다라고 했습니다. 즉 분명히 전체적인 효과만 놓고 보면은 프리미엄급이 더 좋지만 가격이 삼분의 일 수준이다 보니까 가성비가 좋고 그러다 보니 실제로 고객들에게 지금 강한 수요를 보이고 있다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살펴볼 전략, 결국에는 지난번에 발표했던 이 노보노디스크와의 파트너십인데요. 일단 기본적으로 이 노보노디스크와 파트너십을 통해서 지금 이제 위고비를 이 힘스앤허스에서 판매를 하게 되는데, 다만 여기서 조금 살펴볼 점 중에 하나가, 그러면 일반적으로 힘스앤허스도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제품 그리고 위고비 둘 중에서 만약에 비만 치료제 처방을 받을 때 어떤 것을 선택하게 할 것이냐라는, 어떤 식으로 협상을 했냐라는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요. 이와 관련해서는 그냥 의료진들이 결정해서 할 것이고 자신은 의료진의 결정에 조금도 뭐 이렇게 압박을, 압박을 넣거나 압력을 행사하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비만 치료제 전략과 관련해서는 결국에는 이 일라이릴리 빼놓을 수 없는데요. 아직까지는 제휴를 하지 않았, 않아서 통상적인 유통망만 있지만 앞으로 좀 합, 앞으로 좀 논의를 통해서 통합하겠다라고 전하며 노보노디스크, 일라이릴리 모두와 이렇게 통합해서 자신들의 어떤 비만 치료제 전략 강화하겠다는 이러한 전략을 내놓았고요. 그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지금 현재 결국 이 힘스앤허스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문 바로 개인화입니다. 일단은 먼저 이 힘스앤허스의 신규 구독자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 맞춤형 솔루션을 이용하고 있는데요. 실제로 힘스앤허스는 지난번에도 이 기업 인수를 통해서 혈액이나 이런 디엔에이만 보내면 그에 맞는 맞춤형 혈당 관리라던가 이런 다양한 자신의 어떠한 전반적인 건강 관리를 해주는 이 에이아이 솔루션 업체를 인수하였고, 그를 통해서 이런 에이아이 솔루션, 의료 에이아이 시스템 계속해서 확대해 나가고자 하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 뿐만 아니라 이 피부과를 지금 현재 구독하고 있는 사람들의 팔십 퍼센트 이상도 결과적으로 이 개인화 처방으로 전환하는 등 앞으로 이 힘스앤허스 에이아이 코칭이나 다양한 이 에이아이 영양 솔루션 등을 통해 시장 확대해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. 전반적으로 이제 이렇게 좀 긍정적인 시장 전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이제 이 분기에 일부 세마글루타이드와 관련된 이탈 영향은 사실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월평균 매출이 이 분기에는 약간 영향이 있을 수 있다라는 발언이 있었고, 그 외에도 과연 그러면은 현재 힘스앤허스 여태까지는 이제 보험 분야가 아닌 비보험 분야만 하고 있는데 앞으로 보험 분야와 관련돼서도 좀 진출할 의향이 있느냐라는 질문이 있었는데요. 다만 이와 관련해서는 이제 보험 시스템 너무나도 조금 비효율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고려하고 있지 않다고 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비보험과 관련된 사업 위주로 이렇게 힘스앤허스 사업이 영위될 것으로 보입니다. 그 외에도 뭐 앞으로 어떤 식의 향후 성장 여력은 어떤 식으로 갈 것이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도 이 전반적인 이 metabolic 부문, 즉 뭐 혈당이나 비만 관리 부문이 핵심적인 성장 사업이 될 것이고, 그 외 추가적으로 개인화나 아니면 피부 부문도 향후 성장 굉장히 중요한 성장 여력이 될 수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힘스앤허스 분명 이번에 좀 긍정적인 실적 발표랑은 별개로 이천삼십 년 관련된 이 매출, 즉 향후 굉장히 먼 미래의 좀 전망이 약간의 예상치를 하회했다, 예상치 대비 안 좋았다라는 이유로 주가 좀 하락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니드햄 같은 경우는 목표가 육십일 달러 제시하면서 매력적인 매수 기회다라고 한 바 있고 또 모건 스탠리도 목표가 사십 달러 정도 제시하면서 이렇게 좀 노보노디스크와의 어떤 파트너십 이런 것들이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평가한 바 있기 때문에 네, 힘스앤허스 이제 비만 치료제와 관련해서 약간의 우려가 분명 여전히 남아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향후 의료 에이아이와 관련된 여러 솔루션 분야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인 실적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향후 힘스앤허스의 미래 어떻게 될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